자, 지금은 이른 아침 시간이고요. 엘리베이터입니다. 요즘 계속 장마였잖아요. 그래서 따로 시간을 내서 자전거를 타려니까 아예 시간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아예 출근을 자전거로 하려고 자전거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시간을 내서 자전거를 타려고 하니까 아예 못 타더라고요. 그래서 주말 내내 비 온 거 아시죠? 비가 그냥 온 것도 아니고 아주 억수같이 쏟아져서 진짜 어떻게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비가 계속 오는 와중에 오늘 평일에 한날 딱 비가 안 떨어지고 흐린 날씨가 있어서 잽싸게 자전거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침 러시아워에 달리다 보면은 예쁘게 안 보세요. 되게 왜 바빠 죽겠는데 자전거 타고 도로를 오는지 이해 못 하시는 분들도 많으셔서 저도 아침에 이제 일하러 출근하는데 막 한 소리 들으면 기분이 안 좋잖아요. 그래서 되도록 아침 시간에는 이면도로나 이렇게 골목길 통해서 다니고 있어요. 오늘 또 월요일이고 그래서 괜히 앞에서 깔짝깔짝 하다가 혼나기 싫으면 골목길로 다녀야 돼요. 사람 마음이 다 똑같은데 월요일은 짜증나고 출근하기 싫고 일하기 싫고 이런 마음이 좀 반영이 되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오늘 날이 흐릴 거라 그래서 선크림을 아예 안 발랐거든요. 그랬더니 팔이 벌써 타려고 그래서 아니 아침인데도 해가 쨍쨍 나네. 어제 엊그제 할 거 없이 주말 내내 폭우가 내렸고 지금 땅이 다 젖어 있을 정도로 비가 되게 많이 내렸는데도 반짝 해가 조금 나와서 선크림을 좀 발라주고 가야겠어요. 제가 요즘 골프도 치잖아요. 그래서 팔이 너무 타가지고 옷을 입을 때 팔만 시까마니까 다리하고 원시인 같더라고요. 생각을 해서 그때그때 타겠다 싶으면 발라줘야지 안 그러면 관리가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라인 생긴 거 보이세요? 손목시계처럼.
또 촬영도 해야 돼서 라인 생기면 큰일 나요. 이 헤어 메이크업 해주시는 분들이 이 라인이 생겨오니까 진짜 별로 반가워하시지 않으시더라고요. 자꾸 사진에 라인이 지니까 작가님들도 안 좋아하시고 그래가지고 특히나 팔에는 신경 써서. 에헤, 참. 오늘 출근하는 곳은 제가 마케팅팀으로 있는 회사인데요. 신제품 출시를 이제 앞두고 있어서 열심히 만들어둔 이 제품이 빛을 발해야 되잖아요. 그거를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팀원분들이 다 너무 좋으셔서 매일 즐겁게 일하고 있어요. 이제 거의 다 왔는데. 안녕하세요. 이사님, <laughs> 자전거를 좀 대도 되죠?
아, 예, 그럼요.
주차 완료. 출동 모드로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풀어나갈 이야기 세 가지 방향이 어디선가는 크게 어긋나면 안 되거든. 이니셔티브는 매거진이 아니고 이제 우리를 넘어왔어. 매거진.
This is good!
갈게. 바람이 좋은 날에, 햇살 눈부신 어떤 날에.
자, 잠수대교 분수쇼. 타이밍 기가 막히죠? 끝났어. 그쵸? 원래 한 곡이 끝이에요? 자전거 타고 출근해서 아침 회의 갔다가 다음 스케줄까지 시간이 조금 남아서 하은이랑 점심 먹고 가려고요. 하은이가 상암동에서 오고 제가 이쪽에서 넘어가서 딱 중간 지점인 여의도에서 보기로 했습니다. 자전거 타고 있으니까 국수 한 그릇 하려고요. 하은아, 기다려. 네가 맛있는 국수 사줄 테니까.
Wow.
I was making my way across town, trying to get to you.
I've been keeping my phone on no sound, facing you out, that's true. Now I get butterflies just thinking about your eyes, and that can't be all bad. Things came up, things went down, maybe turn back around.
여기다 대라고 양해를 해주신 것 같아요.
My spider sense screaming that I'm mad. A big storm blew up.
수고하세요. <laughs> 오늘 어디 오신 거예요?
콩국수.
아, 문장으로 말씀 못 하시나 봐요.
아, 진주집.
자, 한 잔에. 자, 우리 하은이의 장가를 <laughs> 위하여 장가 간다!
위하여, 위하여. 이게 막걸리였으면 다 마셨을 텐데. 물이라서 안 들어가네.
더 많이 마셔. 자, 김하온. 자, 좋은 소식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 소식이 뭐죠? 자료화면 주세요.
저 8월 26일에 결혼해요. 어? 왜? 진짜? 뭐야?
따라다란따 축하합니다.
말 식장도 봤어요?
Wow.
지금 소감이 어떠신가요?
되게 되게 행복하고 빨리 해치워버리고 싶고 <laughs> 빨리 본식 끝나고 신혼여행 가고 싶어요.
지금 언니는 결혼도 안 했는데 먼저 이렇게 시집을 홀랑 가버리는 거에 대해서 한마디 하세요.
아, 그 무리해서 누군가 첫 바다를 끊어야 줄줄이 간다는 썰이 있어요. 가야 되는데 누군가 스타트를 못 끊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가는
아, 몸소 마루타를. 오, 따라다란따.
근데 이거 진짜 어렵겠다.
This is good.
하나 콩쌈 보여줘.
자, 오, 언니 여기 국물 더 걸쭉해졌는데 옛날보다?
따라다라.
나 이렇게 많이 들래.
아이큐?
사람이야? 근데 딱 25일에 만나긴 했었어. 진짜? 그리고 너무 좋은 사람이고 너무 색깔도 좀 다른 것 같아요. 왜? 8월 26일 토요일?
첫 번째로는 이제 다른 부산에 있는 그 위치 하려고 구리 쪽. 구리 쪽 얘 믿음이 어떤지도 모르고 여러 가지로 되게 반대를 많이 했었어. 밝고 예쁜 처음에.
그냥 마음이 너무 되고 싶다는 아닌데 나은 사람이 되려고 되게 노력하고 그래서.
잘 마실게. 짠. 짠. 자, 선생님들, 우리 이분 사람 누군지 아세요?
흑말전이요.
네, 흑말전 우리 백초코 오셨고, 여기 우리 새신부 비마온인데 오늘 콩국수 맛있게 먹고 저 혼자 자전거 타고 이제 한마디씩 해.
제가 조만간 만나도록 할게요.
오늘 얘가 쏜다 그래가지고 왔는데 제가 쐈어요.
제가 더 이상하다고 내가
어디서 쏘지 말고 자, 여러분 모두 모두 행복하시고 다 같이 배식 유!
Carried me far, far away. And that's why I couldn't make it today.
가려.
'Cause a big storm blew up. A hurricane
자, 점심 맛있게 먹고 이제 바로 다음 일정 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그 잠수교 쪽으로 다시 바꿔야 돼서 조금만 속도를 내볼게요.
To our coffee shop days. To our coffee shop days. To our coffee shop days. To our coffee shop days.